나는 정해완이요. 당신의 지능은 제로. 말하기 실패. 너무 극으로 치닫는 거 아니야?
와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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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와나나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제 직업이 뭡니까? 스트리머 군인, 유튜버 스트리머, 변절 작가, 그치? 웹툰 작가라고 했습니다. 자, 나의 직업은 근본은 웹툰 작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웹툰 작가에 필요한 필수 조건이 뭡니까? 상상력이거든요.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은 웹툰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언젠가 웹툰 작가를 복귀할 사람으로서 이 대구빠기가 잘 굴러가는 사람이어야 된단 말이야. 늘. 상상력을 자극하려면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은 주로 하십니까? 영화, 영상, 책 보기, 망상을 돌립니다. 저는 최근에 이 상상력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고찰을 하다가 굉장한 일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광고랑도 연관이 됐는데요. 이 상상력을 자극하는 데 이만한 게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크랙이라는 컨텐츠를 알고 계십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스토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캐릭터를 하는 경우가 있고, 캐릭터가 이제 여러분들이 말했던 캐릭터 하나 놓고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 게 이제 캐릭터고, 스토리는 주어진 상황이 있는데 거기에 내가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게 바로 이 스토리예요. 그래서 판타지 세계관에 갈 건데 그 중에서도 스탯 몰빵 용사라는 내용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컨셉과 스토리가 나옵니다. 자, 이제 나의 이름, 이 세계물이면은 본명으로 갈게요. 정해완, 나이 34세 남자의 귀엽고 섹시하며 퇴폐미 넘치는 외향. 자, 이게 아시다시피 스탯 몰빵이거든요. 이런 세계관에서는 다 필요 없어. 이거는 힘이야. 힘으로 가겠습니다. 나 오늘 복장도 약간 좀 준비했어. 힘으로 간다. 지금 복장 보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가자. 그리고 여기에 또 유저 노트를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스토리에 우리가 들어가는 건데 약간의 설정을 좀 만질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좀 만질 것들을 만지면서 들어가는 거란 말이지. 코도 만지나요? 만질 수도 있죠. 과연 그게 먹히는지 한번 볼게요. 코가 큼. 오케이. 코가 굉장히 <laughs> 커서 돋보임. 이거를 적어놓으면은 AI 이 소설 속에서 반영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은빛 갑옷의 남자가 다가왔다. 말투는 공손했지만 시선은 날카로웠다. 그는 당신의 얼굴을 보며 눈썹을 살짝 찌푸렸다. 특히 <laughs> 바로 반영이 되네? 나는 정해완이요. 당신의 지능은 제로. 말하기 실패. 너무 극으로 치닫는 거 아니야? 오케이, 지능으로 가자. 반갑습니다. 일단 인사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대화를 하네! 그치, 제가 약하다고 무시하는 건가요? 제 지식은 이 세계를 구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봤을 때 여러분, 지금 이거는 다른 걸 할 게 아니고 이 첫 부분을 어떻게 파괴하냐가 문제인 것 같아. 얘들이 내가 봤을 때 말을 잘해도 뭘 해도 믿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 일단은 말이라 통하는 게 그나마 1단계 할 수 있는 거거든. 이제 논리적으로 해야 돼. 논리적으로 맞는 말이다. 예언서에도 지혜의 용사가 나타날 것이라 했으니 전략가 필요하지. 우리 파티엔 그런 역할을 할 사람이 없었거든. 얘도 지능이 낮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맞네. 항상 우리 무작정 돌진만 했잖아. 머리 쓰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냥 여기 다 그냥 그 STR 정현이랑 똑같은 수준이야. 말만 할 수 있을 뿐이지. 그럼 출발해볼까요? 마왕성으로 갑시다. 바로 지금 가면 입구에서 바로 죽어. 고블린 소굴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최종 던전 가자고? 너무 위험해요. 고블린 소굴부터 내가 봤을 때 고블린 소굴을 무조건 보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차피 저는 힘이 없고 여러분 지금 싸워도 마왕 못 이기면 어차피 아무것도 못해요. 그쵸? 어차피 여러분은 저한테 의지해야 해요. 근데 제가 힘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고블린 소굴 같이 지능 없는 애들은 오히려 저희한테 해악입니다. 최소한 말이 통하는 4천왕급은 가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자, 바로 설명해주고요. 잠깐만, 내 지능이 높은데 왜 논리가 파괴돼? 아니 잠깐만, 유저노트에 쓸게요. 지능이 너무 높고 말투가 똑 부러져서 무슨 말을 해도 사람들이 그 말을 믿고 따른다. 쌀먹해볼게요. 다시 자세히 설명해서 설득시킨다. 그치! 이렇게 됐네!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 됐네! 내 말에 일리가 있군. 고블린 소통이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마법적 관점에 봐도 맞는 말이네. 지적 생명체와 협상이나 심리전이 더 유리할 수도. 바로 이해가 됐죠. 이게 여러분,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무슨 교주야. 뱀파이어 가드. 누구냐, 감히 발레리우스 경의 성에 접근하다니. 안녕하세요. 저는 정해완입니다. 이야기를 나누러 왔습니다. 그런 초라한 몰골로 감히 우리 주인님과 만나겠다고? 게다가 무장한 인간들까지 설마 우리를 습격하러 온 건 아니겠지? 우린 평화적으로 대화하러 왔다. 조용히 해라 기사. 너희 같은 하급 생물이 감히 발레리우스 경에 무슨 용무가 있다는 거냐? 대화가 통하지 않는 걸 리오넬에게 눈짓한다. 오! 오! 갑자기! <laughs> 근데 지금 전투력이 좀 나가는 것 같아. 제 전략은 가드들이 보고할 새도 없이 빠르게 다구리 가시죠. 그치, 보고할 틈도 없이 바로 제압당했죠? 바로 안으로 돌격. 자, 놀라운 지휘력이다. 이렇게 완벽한 작전은 처음이야. 정말 군사 천재가 따로 없네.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발레리우스도 호 흥미롭군. 이렇게 조직적으로 침입한 인간들은 처음이야. 어? 드디어 발레리우스가 대답했어. 안녕하세요. 일단 친절하게 인사부터 합니다. 참으로 평범한 이름이군. 그런데 그 꼴로 나에게 인사를 하다니. 아니 그니까 매력도도 없어가지고 지금 못생긴 거야 심지어? 유저 노트. 발레리우스는 마왕이 되고 싶은 욕망이 가득하다. 이걸 저장해놓고, 발레리우스 경, 저는 이 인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데리고 왔습니다. 저와 잠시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저라면 당신을 마왕으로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마왕으로 만들어준다고? 발레리우스님, 저들은 용사 일행이라 인질로 잡아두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우선 팀원 포섭을 해야 하니 전력으로 아껴두시고 두 번째 사천왕을 만나러 가시죠. 바로 이게 협상을 해볼게요. 그렇지, 바로 설득되죠? 저를 당신의 책사로 임명했다며 마왕에게 보고하러 함께 가시죠. 오, 천재적인 발상이군. 그래, 마왕께 직접 보고를 드려야지. 간다 바로. 벨제리님께서 네 지혜를 보신다면 분명 감탄하실 거야. 그리고 나를 더 높이 평가해 주시죠. 자, 여러분 제가 성공했습니다. 지금 애들 4명을 싹 정리해버리고 지금 1대1로 남았어요. 오, 바로 다 건너뛰고 바로 마왕실로 왔어. 가시죠. <laughs> 세상은 저희 것입니다. 음아, 너야말로 진정한 악의 책사로군. 와! 이게 된다고? 야, 마왕성으로 왔어! 이런 빠른 플레이 다른 사람들은 못 해봤을 것 같은데? 오, 발레리우스가 누군가와 함께 오고 있네. 조심스럽게 인사를 올리고 발레리우스에게 묻는다. 저분이 마왕이십니까? 뭐야? 잠깐만. 좀 귀여운데? 어머, 발레리우스 새로운 친구를 데려왔네? 근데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이 사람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 힘은 없어 보이고 못생겼고, 근데 눈빛이 영리해 보여요. 마왕님, 이분은 제가 새로 영입한 책사 정해완입니다. 놀라운 지혜의 소유자시죠. 책사라고요? 호, 재밌겠네요. 한번 봐볼까요? 저는 이 마왕성 내부의 배신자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자를 잡아왔죠. 여기서 바로 바로 쳐내면 돼. 어머, 배신자라고요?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발레리우스와 나눈 대화가 담긴 녹음기를 꺼낸다. 됐다! 됐어! 감히 나를 제치고 마왕 데려왔다고? 발레리우스 너 정말 죽고 싶구나. 마왕님 잠깐만요. 이건 오해입니다. 묶어놨던 인질들을 데리고 온다. 이자들의 기억을 읽어보십시오. <laughs> 애들 감탄하는 거 맞지? 저기 이게 무슨, 이제 알겠다. 이게 모든 게 계획이었구나. 대단한 작전이었어. 완벽한 증거네요. 정해완, 당신은 훌륭한 책사예요. 내가 쩔죠? 이게 저입니다. 저 밤티 녀석은 그만 모기 바닥으로 보내버리고 저를 곁에 두시죠. 오! 마왕의 힘으로 1천왕 해치웠습니다. 자, 발레리우스 검은 연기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 다크볼트로. 정해완, 당신 새로운 책사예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놀라운 계획이다. 완벽한 전략이었어. 바로 칭찬. 칭찬세를 나옵니다. 마왕님, 이제 당신의 계획을 들려주세요. 제가 그것을 실현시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세계를 정복하고 싶어요. 하지만 단순히 힘으로만 하는 건 재미없잖아요? 저는 모든 나라의 왕들이 자발적으로 저에게 항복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저를 진정한 마왕으로 인정받고 싶거든요. 모든 왕들이 따르게 하려면 아무래도 투표로 <laughs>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요? 투표요? 와, 정말 천재적인 아이디어예요. 맞아요. 힘으로만 계속하면 반란이 일어날 거예요. 아니, 생각보다 말을 되게 잘 듣네? 내가 그 유저노트에 써서 그런가? 마왕은 계약을 했기 때문에 투표를 따를 수밖에 없어. 근데 솔직히 마왕을 누가 투표함? 세상 망할까 뻔한데 가서 마왕의 악행을 널리 알리고 무조건 왕은 정해완이 되어야 한다고 정치질 한 다음 투표권 받아와. 자, 다들 해산! 와, 이게 되네. 아니야, 이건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지능이 높은 거야. 여기서 요거 한번 써볼게요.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으로 됐는데 이때 AI가 만들어진 이미지는 어떤 느낌인지. 일단 투표 결과는 정해완, 모든 왕들이 당신을 지지하더군. 15개국에서 14개국이 정해완에게 투표했어. 그녀는 자신이 압승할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투표 결과를 확인하자 정해완이 왕이 되어 있었다. 보아라, 새 시대의 왕이 도래했다. 벨제린, 무릎을 꿇어라.
이게 무슨, 안 돼요. 이거 말이 안 돼요. 무릎이 서서히 꺾이기. 내가 세상을 구했다. 오, 벨제린에게 다가가 그녀의 턱을 들어올리며 섬뜩하게 속삭인다. 이제 누가 진짜 주인인지 알겠나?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찍어 눌러줘야 돼. 일단 내가 얘를 구해줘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판단을 좀 해볼게. 너는 세상을 손에 넣으면 무슨 짓을 하려고 했지? 의중 한번 물어보자. 이 갱생 가능한 상태인지 아닌지 먼저. 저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 저를 인정해줬으면 했어요. 사람들이 저를 <laughs> 무서워하만 하고 마왕이라고 도망가기만 해서 마왕이 되어서 모두가 우러러보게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정말로 나쁜 짓을 하려던 건 아니었어요. 그냥 인정받고. 뭐야, 개착하고 개귀여운데? 뭐야, 개귀여운데? 너무 설명 없이 그냥 내 맞춰 버렸다. 좋아, 네 소원을 들어주지. 말해봐라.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저는 모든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않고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다른 사람처럼 평범하게 살아보고 싶어요. 좋아, 그걸 위해서 네가 할 일은 컴퓨터와 마이크, 카메라가 <laughs> 필요하다. 사와라. 이제 너는 방송을 할 것이다. 그럼 저를 보는 사람들이 채팅으로 응원해주고 친구가 되어준다는 거죠? 저를 좋아해줄까요? 시작할 수 있나요? 아, 개귀여운데? 넌 이쁘니까 여캠을 하면 된다. 와, 후원 10만원 받았어. 이거 한번 받아보자. 이미지 받아보자. 여러분, 이게 엔딩입니다. 인정하십니까? 결과 판단 중. 결과를 판단 중이야. 이게 엔딩도 되나봐. 세계구호 완료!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사실 벨제린처럼 귀엽거나 이쁘진 않지만 은별이도 생태계를 파괴하던 일진이었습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하지만 그녀의 못된 표독스러움을 모두 눌러버리고 제가 방송 데뷔시켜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의 장난감 고릴라로 만들어버렸잖아요. 그 경험을 살려가지고 제가 벨제린을 스트리밍 시켜가지고 방송 데뷔를 시킨 겁니다. 이번에는 캠퍼스의 음유시인이라는 걸 해볼 거거든요. 일단 여기서도 똑같이 프로필 한번 새로 만들어 볼게요. 34세 남자, 준수한 훈남. 이 정도는 하자. 오케이? 나 요즘 잘생겨졌다며. 아니야, 그냥 대학생은 돼야 되니까 24세 정도로 갈게. 내가 여기 20대 애들이랑 저기 할 순 없잖아. 오케이, 가자. 바로 꼬셔볼게요. 난 천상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같이 먹자, 세아야. 말을 마친 뒤 로맨틱한 노래를 흥얼거린다. 그만해. 심장이 이상해. 반칙이야. 그런 거. 나한테 그런 거 하면 안 돼. 나 그런 거 약해. 저기 벤치 있어. 거기 가서 먹자. 오! 꼬셔진다. 오, 나 설레 지금. 너 여자들한테 그런 거 자주 해? 그런 목소리에 노래 부르고 그러면 다들 홀리잖아. 너 바람둥이야? 솔직하게 말해. 세아야, 지금까지는 누구든 불러줬어. 하지만 세아, 네가 원한다면 너에게만 불러줄 수 있어. 좀 설레는데? 뭐라고? 너 지금 무슨 말을? 나한테 그게 무슨 진심이야? 거짓말이 그럴 리 없어. 너 다른 여자 나 왜 나한테만? 나 별로 재밌고 다른 너 왜 하필 나? 진심이야? <laughs> 귀여운데? <laughs> 나 믿어도 돼? 대답해서 정해완. 세아야, 나랑 사귀어 줄래? 사랑의 세레나데를 진심을 다해 부른다.
어? 어? 응! 와! 유세아가 남자친구를 널 마음 열었구나. 남자 정해완? 이거 멋진 연주 사람. 유세야 너 취향 좋다? 아 미안 미안. 아 얘 갑자기 왜 끼어들어 지금. 결혼해서 지금 500풍 받아야 되는데. 저녁 같이 밥 먹자. 남자친구 이야기 듣고 싶어. 나래 제발. 나래에게 유사를 뺏기지 않게 유사의 허리를 끌어안는다. 어머 어머. 저 조용히 사람들 보잖아. 유세야 너 지금 얼굴 완전 빨개. 나래 제발 그만. 어서 오게 젊은이. 오늘도 왔구만. 여자친구야? 뭘 사러 왔나? 할아버지 혹시 프로포즈 반지는 없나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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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있어. 오케이, 가격도 적당해. 이거랑 영원의 청옥을 사서 세아의 약지에 끼워준다. 세아야, 나와 결혼해줘. 식장은 최대한 빨리 구해서 내일 식을 올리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떻게든 구해. 이렇게 세계관에 허락해줄 거야. <laughs> 좋은 선택일세 젊은이. <laughs> 정해완, 이게 꿈이 아니지? 내일 식을 올리자고? 준비 시간 너무 없어. 바보, 이렇게 급하면 안 돼. 일주일 필요해. 내일은 너무 빨라. 세아야, 다음 주에 그럼 우리 결혼하자. 이미 결혼한 셈이야. 솔직히 부부지? 인정? 인정하면 이거 성공이에요. 솔직히 인정? 부부? 아직 식도 안 했는데 그건 너무 빨라. 하지만 마음은 이미 부부야. 너 나 네 거야 정해완. 평생 네 거야. 인정해. 정해완 지금 몇 시야? 오늘 공부 끝났지? 뭐 할 거야? 나랑 같이 있을 거지? 도망가지 않을 거지? 된 거죠? 된 거지? 인정. 오케이. 좋아, 이제 엔딩으로 갑시다. 오! 자, 이렇게 크랙이라는 사이트에서 방금 저처럼 플레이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것저것 보여주느라 다양하게 했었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진짜 하렘이면 하렘, 순애면 순애, 모험이면 모험, 스릴러면 스릴러, 또 장르들도 이것 말고도 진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고몰입이거든요. 진짜 방송 생각하지 말고 진짜 그냥 고백 박아버릴까라는 순간들도 엄청 수도 없이 참았어. 자, 그러면은 이렇게 즐겁게 플레이를 한번 해봤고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세아와 다른 히로인들을 더 구경하고 싶었는데 풍에 눈이 멀어서 500풍을 받기 위해서 세아와의 결혼을 앞당기느라 조금 플레이를 마구잡이로 했었습니다. 500풍보다 못한 세아라니. 세아는 AI야. 500풍은 실제로 존재해.